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북두칠성 김화현쌤입니다. 동형 모의고사 함께 100점의 꽃을 피우자 동백꽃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공인중개사 시험을 포함한 우리나라 모든 시험은 기출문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기출문제만 잘 분석하시면 빠르고 쉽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민법 기출문제를 공부하셨겠지만 정확히 알 수 있는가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동형 모의고사는 우리 기출문제 28회부터 33회 기출문제를 옳은 지문은 틀린 지문으로, 틀린 지문은 옳은 지문으로 탈바꿈한 총 8회분 모의고사로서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공부했는가 가장 정확히 확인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8회 문제입니다. 8회는 작년 우리 33회 기출문제를 변형한 문제입니다. 오늘은 일단 41번부터 50번 10문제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45분 동안 문제를 정확히 풀어보시고 이 해설 강의로서 복습하시면 가장 최상의 학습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41번입니다. 다음 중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럼 제일 끝에를 봐요. 기역은 취소, 상대방 있는 거죠. 니은도 제일 끝에 추인, 디귿도 동의, 다 상대방 있습니다. 네, 리을 유증, 유증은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죠. 미음은 해제, 그래서 리을을 뺀 4번이 정답입니다. 네, 42번 다음 중 무효인 법률행위를 모두 고르랬죠. 기역 중개사법이죠. 개업공인중개사가 임대인으로서 직접 중개 의뢰인과 체결한 주택임대차 계약, 이게 직접 거래죠. 직접 거래는 매매에 한하지 않죠. 직접 거래이기 때문에 직접 매매나 여기 직접 임대차 다 포함되고, 이건 단속 규정이죠. 형사처벌되더라도 사법상 효력은 유효인 단속 규정입니다. 니은 공인중개사 자격 없는 자가 우연히, 이게 우연한 기회에 일회성으로 행한 중개행위에 대한 적정한 수준의 수수료 약정은 이건 무효가 아니죠. 자, 자격이 없고 무등록이더라도 우연히 어쩌다 한번 중개하는 건 무등록 중개업이 아니어서 처벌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때 받기로 한 중개 수수료 약정은 적정한 범위 내에 이건 강행법규 위반 무효가 아닙니다. 그래서 니은도 무효가 아닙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중개사법 내용이었죠. 디귿 민사사건에서 변호사 의뢰인 사이에 체결한 적정한 수준의 손금보수 약정은 103조 무효 아니죠. 반면 형사사건에서의 손금보수 약정은 103조 무효가 됩니다.
리을 보험계약자가 오로지 보험사고를 가정하여 보험금을 취득할 목적으로 선의보험자와 체결한 생명보험 계약, 선의보험자, 보험자가 보험회사를 말합니다. 이건 103조 무효죠. 그래서 정답은 무효인 게 1번 하나입니다. 예, 43번 통정허위 표시 관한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표의자가 의식적으로 진의와 다른 표시를 한다는 것을 상대방이 안 것만으로는 통정허위 표시가 성립하지 않죠. 안 것만이 아니라 둘이 합의, 통정했어야 그래 108조 허위 표시가 성립합니다. 단순히 안 것만으로는 허위 표시가 아닙니다. 2번 가장행위가 무효라 하여 당연히 은닉행위가 무효가 되는 건 아니죠. 가장행위 따로 은닉행위 따로따로 판단해야 됩니다. 가장행위가 무효면 은닉행위도 무조건 무효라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은닉행위는 오히려 유효가 되죠. 3번 대리인이 본인 몰래 대리권 범위 안에서 상대방과 통정허위 표시한 경우 본인, 여러분 대리인이나 본인, 그놈이 그놈이죠. 본인은 허위표시 3자로 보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선의 3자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의 3자로서 유효 주장할 수 없습니다. 본인은 보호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3번이죠. 4번 민법 108조 2항에 따라 보호되는 선의 제3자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맞아요. 그 어떤 누구도 허위표시 무효로 대항할 수 없습니다. 5번은 제일 끝에 제3자에 해당하는가 물어봤어요. 그럼 5번 가장 소비대차에 따른 대여금 채권, 이걸 가로쳐 보세요. 이걸 줄이면 노란색처럼 가장채권이라죠. 그럼 채권이 가짜죠. 그럼 이게 가장채권이 허위 표시죠. 그 뒤에 선의양수인 면 가장채권이 먼저 있으니까 그 채권을 양수한 자, 그러면은 가장채권 후에 나왔죠. 허위 표시 후에 나왔죠. 그러니까 제3자로 보호되죠. 그럼 선의 양수인은 민법 108조 2항에 따라 보호되는 제3자에 해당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자, 424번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토지에 대한 매매계약이 체결된 경우 가로 열고 유동적 무효라고 더 쉽게 내주셨습니다. 설명 틀린 겁니다. 기역, 해약금으로서 계약금만 지급된 상태에서 당사자가 관할관청에 허가를 신청하였다면 이는 이행착수가 아니죠. 설령 허가를 받아도 이행착수가 아니죠. 따라서 계약금 예견 해제 허용됩니다. 니은 당사자 일방이 토지거래 허가 신청 절차에 협력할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다면 다른 일방은 그 이행을 소구, 소로서 구할 수 있습니다.
디귿 매도인 채무가 이행 불능이 명백하고 매수인도 거래 존속을 바라지 않습니다. 이때는 확정적 무효가 됩니다. 리을 위 매매계약 체결 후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이 해제됐어요. 그럼 그 계약은 이제 유효가 되겠죠. 정답은 3번입니다. 45번입니다. 법률행위 취소 설명 옳은 겁니다. 1번 제한능력자가 제한능력을 이유로 자신의 법률행위를 취소하기 위해서는 법정대리인 동의 필요 없습니다. 이게 정답이죠. 그러니까 행위를 취소하면 책임질 게 없어지니까 제한능력자가 단독으로 취소할 수 있습니다. 법정대리인 동의 필요 없습니다. 2번 취소권은 추인할 수 있는 날로부터 3년이고 법률행위 한 날로부터 10년이죠. 숫자가 바뀌었습니다. 3번 취소된 법률행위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때부터가 아니라 처음부터 소급하여 무효인 것으로 보게 되죠. 4번 제한능력을 이유로 법률행위가 취소된 경우 제한능력자는 선의인 경우에 한하여 틀렸죠. 선의악이 똑같이 그 법률행위 이후에 받은 급부를 이익이 현존한 데에서 상환 반환합니다. 제한능력자는 선의악이 불문하고 현존이익 반환이죠. 5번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에 대해서 취소권자가 적법하게 추인하면 유효로 확정이 되죠. 따라서 그 취소권도 소멸하게 됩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자, 46번입니다. 조건 설명 옳은 겁니다. 1번 조건 성취 효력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소급이 없죠. 법률행위 시부터 틀렸습니다. 이게 소급하여 그 말이죠. 소급하여가 아니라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생기는 거죠. 그래서 조건은 원래 소급이 없습니다. 자, 2번을 힘들어 하시는데 해제 조건이든 정지 조건 똑같습니다. 어떤 조건이든 선량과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한 것인 때는 다 무효, 다 무효입니다. 밑에 조건 없는 틀렸죠. 조건 없는은 유효잖아요. 다 무효입니다. 해제 조건이든 정지 조건이든 사회질서 위반하면 전부 다 무효예요. 자, 3번이 어렵죠? 자, 파란색 정지 조건과 이행기로서 주황색 불확정기한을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 그럼 노란색 글씨 표시된 사실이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확정된 때 밑에 조건은 정지 조건은 이행하지 않아요. 근데 주황색 불확정 기한은 그래도 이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때 채무를 이행해야 하는지 여부로 구별해서 맞았습니다. 그럼 파란색 정지 조건을 예를 들어볼게요. 갑이 부동산 있는 을에게 올해 시험에 합격하면 부동산 증여한다 그랬어요. 그럼 이건 정지 조건이죠.
지금 표시된 시험에 합격한다는 사실, 이게 발생해야 증여하는 것이고 합격하지 않으면 증여하지 않는 것이죠. 한편 불확정기한 주황색, 갑부동산을 을과 임대차 했습니다. 임차인이 보증금 지급했고 을이 직접 점유하죠. 근데 임대차가 끝나니까 임대인이 이랬습니다. 다시 X를 제3자에게 임대차 할 거니까 제3자에게 임대차에서 받은 그 보증금을 을에게 반환하기로 약정했습니다. 자, 그럼 제3자에게 임대차한다는 사실이 발생할 때 확정적입니까? 불확정적입니까? 불확정적이죠. 평생 임대 안 될 수 있죠. 이게 이렇게 불확정한 사실이 발생할 때를 이행기한으로 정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제3자에게 임대차 했습니다. 그럼 이달 보증금 줄 기한이 도래하죠. 근데 만약에 X부동산이 불타버려 가지고 그 사실 발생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밑에 보증금 줘야 돼요? 안 줘야 돼요? 줘야 되죠. 둘 다 기한이 도래합니다. 이게 주황색 이 불확정 기한이에요. 불확정 기한은 이 표시된 사실이 발생하지 하든 안 하든 무조건 이행해야 되죠. 이게 불확정 기한입니다. 그래서 3번이 옳은 지문으로 정답입니다. 4번 이행지체의 경우 그럼 채무자가 잘못했죠. 그럼 채권자는 상당 기간을 정한 최고와 함께 그 기간 내에 이행이 없을 것을 정지요건으로 해서 계약 해지할 수 있습니다. 즉 일주일간 최고할 테니 그때까지도 이행이 없으면 자동으로 해지된다 할 수 있겠죠. 5번 신의 성실에 반하는 행위로 말미암아 조건이 성취된 것으로 의제되는 경우 성취 의제 시점은 방해행위가 있는 시점이 아니라 그 방해가 없었더라면 조건이 성취되었으리라고 추산되는 시점이죠. 47번 갑은 그 소유 건물을 매도하기 위해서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했다. 옳은 겁니다. 1번 을 대리인이 사망하면 대리권이 소멸한 거죠. 그래서 을이 사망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을 상속인에게 대리권이 승계되지 않는다. 맞았죠. 대리권이 소멸하는 거지 승계되는 게 아닙니다. 2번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X건물 매매계약에서 약정한 중도금 잔금 수령할 수 있습니다. 3번은 뭐든지 명시 묵시 가능해요. 그래서 갑의 수권행위도 묵시적 의사표시 가능하죠. 4번 을은 임의대리인이죠. 그럼 을이 대리행위를 하기 전에 본인 갑이 그 수권행위를 처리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대리권 소멸합니다. 수권행위 처리는 임의대리권 소멸사유입니다.
5번 을은 본인 갑이 허락이 있다면 그 다음 말이 자기계약이죠. 자, 을이 갑을 대리하여 자신이 을이죠. 을을 건물 매수인으로 하는 계약, 자기계약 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자기계약 쌍방대리 안되지만 본인의 허락이 있거나 확정된 채무이행은 가능합니다. 정답 1번입니다. 자, 48번 민법상 대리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임의대리인이 수인 여러 명인 경우 대리인은 원칙적으로 각자 대리 맞았죠. 공동대리하면 틀리죠. 깡패가 아닙니다. 2번 대리행위 하자로 인한 취소권은 원칙적으로 본인에게 귀속됩니다. 그러니까 대리행위만 대리인이 하죠. 그에 대한 모든 효과는 다 본인에게 옵니다. 3번 대리인을 통한 부동산 거래에서 상대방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마쳐진 경우 대리권 유무에 대한 증명 책임은 전 등기 명의 맞습니다. 자, 그림에서 갑에서 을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매매를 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을이 소유자로 추정되죠. 그리고 매매라는 등기 원인도 다 추정됩니다. 네 문제는 갑이 아니라 제3자 병이 신청한 등기가 을 앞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등기 명의인이 아닌 제3자가 신청한 등기를 등기 공무원이 왜 해줬을까요? 등기 공무원은 제3자가 신청한 등기를 왜 을 앞으로 해줬을까요? 병은 분명히 등기소에 갑의 대리인이라는 대리권 증명문서를 냈기 때문에 등기 공무원이 병이 신청한 등기를 을 앞으로 해주었겠지라고 대리권 존재도 다 추정해 줍니다. 자, 그럼 갑과 을이 싸우죠? 갑이 그럽니다. 나는 병에게 대리권 준 바 없으니까 병은 무권대리고 따라서 을 등기 무효 그래요. 을은 무슨 소리? 병은 유권대리니까 자신 등기 유효 그럽니다. 그럼 누가 증명해야 돼요? 갑이 해야 되죠. 병은 대리권 존재가 추정되죠. 따라서 갑이 병에게 대리권 준 바 없어서 병이 무권대리라고 증명해야 됩니다. 을이 하는 게 아니에요. 3번은 맞았습니다. 증명 책임은 전 등기 명의인 측, 갑측에게 있고 을에게 없습니다. 다음 4번으로 오세요. 4번 복대리인은 대리인이 자신 이름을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이 맞았죠. 5번 법정대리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책임으로 복대리인 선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정대리인은 원칙적으로 복대리인 선임할 수 있습니다.
49번 권한을 놓은 표현들이 틀린 겁니다. 1번 기본대리권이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는 표현대리 성립할 수 없습니다. 2번 제일 끝에 기본대리권 나오면 뭐든지 다 된다 하시면 돼요. 우리 판례는 기본대리권은 뭐든지 다 된다고 인정합니다. 자, 그럼 2번 복임권 없는 대리인이 선임한 복대리인 권한도 지금까지 무슨 말인지 몰라도 돼요. 기본대리권 무조건 된다 해서 맞았습니다. 3번 대리행위가 강행규정 위반의 무효인 경우에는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없습니다. 표현대리는 행위 자체는 유효일 때만 나옵니다. 4번도 마찬가지예요. 기본대리권 보입니까? 그럼 뭐든지 다 된다. 그래서 법정대리권도 기본대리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표현대리 성립할 수 있다. 그래서 2번과 4번은 기본대리권은 뭐든지 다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5번은 뭐든지 판단 시기는 행위 당시죠. 그래서 5번 상대방의 대리인에게 대리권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 여부는 대리 행위 당시예요. 그 뒤, 그 후 사정 틀렸습니다. 뭐든지 행위 당시만 고려하고 그 후 사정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50번 대리권 없는 갑 그랬죠. 사람에 주의하세요. 갑이 무권대리인이고 을 소유 부동산이라 을이 본인입니다. 그래서 을에 써놓으세요. 본인. 부동산에 관해서 을을 대리해서 병과 매매계약을 체결하였고 병은 갑이 무권 대리라는 사실에 의해서 선의 무과실입니다. 자, 옳은 겁니다. 1번 상대방 병이 을 본인 을에 대해서 상당 기간을 정하여 추인 여부를 최고하였으나 그 기간 내 확답을 발신지 맞았죠? 을이 확답을 바라지 않은 때 본인 을이 추인을 거절해서 맞았어요. 거절한 것으로 봐서 무효로 확정이 되는 거죠. 1번이 정답입니다. 2번 본인 을이 무권대리인 갑에 대해서만 추인 의사표시하였다면 병이 을의 갑에 대한 추인이 있었음을 병이 주장하는 건 상관없죠. 이건 가능합니다. 2번이 중요한 게 아니라 3번이 중요하죠. 3번 본인 을이 무권대리인 갑에게 매매계약을 추인하였다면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는 상대방 병은 매매계약을 철회할 수 있습니다. 132조 내용이죠. 4번 을이 병에 대해서 추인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소급효가 있어요. 추인한 때부터가 아니라 계약 체결 시 소급에서 효력이 생깁니다. 5번이 135조죠. 을이 병에게 추인 거절한 경우 갑이 제한능력자가 아니라면 자신 선택이 아니라 상대방 병 선택에 따라 계약 이행할 책임 또는 손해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네, 오늘 공부하신 내용 중에 마지막 문제 무권대리는 해마다 시험에 나옵니다. 이걸 상세히 공부하시려면 왼쪽 영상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작년 22년에 민법 시선집중 특강이 있습니다. 이 특강은 민법이 변하는 거 아니죠? 작년 강의 내용, 작년 교재로 그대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영상을 클릭하시면 시선집중 특강 풀 강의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